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대한방사선사협회 시도대항전 친선 충결 B조 경기 선수 소개입니다. 먼저 대한방사선사협회 부산광역시 소속 이광식, 김준호, 장훈, 윤주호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상대팀 대한방사선사협회 대전광역시회 소속 한기석, 강대서, 박병창, 박희왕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B조 경기는 부산과 대전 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부산협회 회원들 또 대전협회 회원들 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친선 경기는 경기도, 부산, 대전 팀들을 초대했습니다.
네. 네, 앞선 친선 A조 경기에서는 대구팀과 경기도팀이 맞붙어서 대구팀이 지금 결승에 올라가 있고요.
네.
자, B조 경기를 치른 뒤에 우승한 팀이 이제 결승에서 대구팀과 맞붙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벤트 경기이긴 하나 저희가 최종 우승팀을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먼저 대한방사선사협회 부산광역시회 이광식 회원이 첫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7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볼링을 투구한 지 25년 된 선수고요.
네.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광식 선수의 투구 폼을 보니 25년 구력이 됐겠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저희가 25년 전에 볼링을 배웠을 때 아주 정석인 투구 자세를 잘 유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때 투구 동작이 나오는군요.
네. 네. 저도 처음에 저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한 핀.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세 핀 가운데 한 핀만 넘어갔습니다.
네.
이광식 회원은 동남권 원자력의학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회원입니다. 제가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이 병원을 본 기억이 납니다.
저도 본 것 같아요.
예, 가진 않았지만 본 기억이 납니다.
이름이, 네. 좀 특이해서, 네.
그렇죠? 네. 자, 이번에 한기석 선수입니다. 대전협회 소속이죠.
와우!
네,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한기석 선수는 볼링을 시작한 지 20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양팀 선수 모두 다 기초가 단단한 어프로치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기석 선수는 충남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준호 선수입니다. 부산광역시협회 회원 김준호 선수의 2프레임.
9개 핀이 넘어갔고요. 김준호 선수는 구력은 20년 된 선수고요. 오늘 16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자, A조 경기 때보다는 현장도 그렇고 선수들이 조금 긴장을 떨쳐내고 좀 즐기는 듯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네, 사실 부산, 대전, 원래 살던 지역이 아니라 대구로 와서 오늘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좀 약간의 긴장은 되지 않을까.
네.
네, 남아있는 한 핀 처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더라도
네, 애니원 볼링장의 모습이죠.
볼백을 들고 이동을 해서 이렇게 경기를 하러 오는 것이 또 오늘 아무래도 다들 또 근무를 쉬면서 시간을 내서 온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 네.
아, 그렇죠. 아, 네, 그렇죠. 예, 쉽지 않죠.
대구 입장에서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네, 강대서 선수입니다.
네.
대전협회 소속 강대서 선수의 2프레임 8개 핀이 넘어갔고요. 강대서 선수는 구력은 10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충남대학병원 영상의학과에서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 지난달에 충남대 병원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laughs> 다음에 가게 되면 볼링 한번 <laughs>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네.
충남대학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대서 선수입니다.
자, B조 경기 역시
7번 핀만 넘어갔네요.
3명의 선수와 1명의 회장 선수로 구성이 되어서 배그 포맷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마지막 10프레임은 회장 선수가 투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부산광역시 협회 장훈 선수의 3프레임. 네, 구력이 33년 된, 가장 구력이 긴 선수인데요.
네.
네, 9핀 다운. 네, 33년의 구력, 오늘 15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인제대학교 부산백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훈 선수입니다.
제가 오늘 이벤트 경기도 그렇지만 오늘 보면서 또 드는 생각이 구력이 오래된 선수들 정말 20, 30년 전에는 볼링장에서 기초적인 동작을 가르쳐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았나 봅니다.
네.
지금 윤주호 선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기본기가 잘 닦여진 선수이죠.
네.
네.
네. 네, 장훈 선수의 투구였고요. 지금 박병창 선수 뒤로 세 분의 모습이 보입니다.
네.
멀리서 오셨어요.
네.
대한방사선사협회 이준사업이사 서울에서 오셨고요. 또 이배원 수석부회장은 인천, 장지필 부회장은 경북에서 오신 세 분이십니다.
네. 오늘 선수들 외에 많은 운영진들이 함께 오셨어요.
네, 박병창 선수 3프레임.
네.
그렇습니다. 구력 6년의 박병창 선수입니다. 오늘 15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박병창 선수는 충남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신장이 굉장히 크네요.
네.
거의 190에 가까운 키인데요.
네. 병원에서 굉장히 눈에 띌 것 같습니다. 그죠?
<laughs> 네.
네.
네. 나이스 커버. 네, 구력 6년의 박병창 선수의 3프레임 투구였습니다. 네, 오늘 대한방사선사협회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는 대구, 경기도, 부산, 대전협회 볼링 동호인들 간의 친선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이번에 4프레임 이광식 선수입니다. <laughs> 네, 8개 핀. 네, 동남권 원자력의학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광식 회원입니다. 부산광역시 방사선사회에는 회원이 3,500여 명이 있다고 하네요.
네. 엄청나네요. 네. 자, A조 경기에 우승을 한 대구팀 회장 김청모 선수가 전국의 선수들을 섭외를 하고 또 내년에 있을 큰 행사를 준비하느라 고생이 참 많았죠.
네, 한 핀.
그리고 대구에 이렇게 초대를 해서 또 저희 TBC를 통해서 또 함께 경기를 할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뭐 대구 광역시회 방사선 협회 입장에서도 기분 좋은 일이지만 볼링을 하는 저로서도 굉장히 기분 좋은 이벤트 경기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한기석 선수입니다. 4프레임.
와우.
네. 첫 프레임에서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네.
두 번째 순서에서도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한기석 선수입니다. 구력 20년 차의 한기석 선수. 네, 충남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김준호 선수의 5프레임. 네, 6개 핀이 넘어갔습니다. 구력 20년 차의 김준호 선수고요. 오늘 16파운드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네.
김준호 선수는 고신대학교 복음병원 방사선 종양치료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뭐 각자 본인들의 지역에서 또 본인들이 운동을 하는 볼링장에서 늘 볼링을 하겠지만 아마 오늘 대구에 와서 이런 이벤트 경기를 한 것이 굉장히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남아있는 4핀.
와우.
네, 쉽지 않은 4핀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네.
김준호 선수. 네. 고신대학교 복음병원 방사선 종양치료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A조 경기는 대구광역시회 선수들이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강대서 선수입니다.
네.
대전광역시 협회 소속 강대서 선수입니다.
네.
5프레임.
네, 더블로 연결시킵니다. 강대서 선수 구력 10년 된 선수고요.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충남대학병원 영상의학과에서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죠.
네. 저희가 매번 어떤 종류의 이벤트 경기라도 준비를 할 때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했다가 늘 게임을 보면서 정말 선수들의 기량이 요즘은 굉장히 보편적으로 향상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역시 우리 의료진 방사선사들의 경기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6프레임은 장훈 선수인데요. 네, 9개 핀, 구력 33년의 장훈 선수입니다. 인제대학교 부산 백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방사선사협회가 1965년에 설립돼서 올해로 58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16개의 시도회와 13개 전문학회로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까지 회원수가 5만 8천여 명, 거의 6만 명에 가까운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는데 10번 핀을 놓쳤네요.
네. 장훈 선수도 미스 프레임을 만들기는 했지만 아주 템포가 상당히 좋은 선수로 기억에 남을 듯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전광역시협회 소속 회원이죠.
네.
박병창 선수, 터키 찬스인데요. 6프레임 9개 핀. 네, 구력 6년의 박병창 선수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죠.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면 전국 국립대학교 병원 볼링 대회가 있는 것 같아요. 친선 경기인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네. 박병창 선수가 지금 친선 대회를 앞두고 연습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었는데 육아와 업무로 연습이 많이 <laughs> 부족했다라고 적어줬네요.
네.
자, 남아있는 한 핀. 네. 그리고 오늘 친선 대회에 대해서 타 지역 협회 회원분들과 상호 교류를 통해서 심신도 단련하고 친목 우의를 더욱 돈독히 해서 건전한 병원 문화를 만들고자 한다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보면 전국에 다양한 직장인 볼링 대회가 개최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광식 선수의 7프레임. 네, 9개 핀. 네, 이광식 선수도 부산 MBC 사장배 직장 라이벌전에 또 병원 대표로 출전하신 경험이 있네요.
네.
네.
동호인 자격으로 저희 TBC처럼 개인전, 2인조, 단체전 경기에 출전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남은 핀 처리가 잘 됐습니다. 이광식 회원은 방사선사를 홍보하는 좋은 기회의 대회이고 또 일선 의료 현장에서 안전한 방사선으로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데 헌신하고자 합니다.
네.
사실 우리 국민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분들이 의료진들이시죠.
네, 저희가 작년에 그랬지만 엄청난 코로나로 굉장히 위기 상황을 맞으면서 더 소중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한기석 선수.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7프레임도 스트라이크인데요. 한기석 선수는 세 번의 기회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주 안정적인 어프로치 동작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많은 B조 경기입니다.
네.
네. 구력이 꽤 오래된 선수들이 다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가 지난 3년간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겪으면서 최전선에서 우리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노력하신 분들이 바로 의료진이시잖아요.
네.
네, 김준호 선수, 네, 8프레임,
저희가 불과 지금 완전 마무리가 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또 많이 까먹고 있었어요.
6개 핀. 그쵸, 잊어버리고 있었죠.
네, 감사함을, 네.
<laughs> 네,
오늘 빌어서 또 그 감사한 순간이 기억이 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은 의료진들의 이벤트를 준비를 했지만 수많은 직장에서 볼링 동호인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TBC의 문을 두드리면 좋겠네요. 네, 또 이벤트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김준호 선수 남아있는 4핀 가운데 2핀만 처리됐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오늘 이 친선 경기가 정말 오랜만에 어떤 이런 경기에 출전이어서 긴장을 많이 하셨나 봐요. 긴장도 많이 되지만 방사선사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여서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경기에 집중하겠습니다.
네, 이 선수뿐만 아니고 취미 활동을 하면서 TV에 나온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또 적어주셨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박병창 선수의 8프레임. 네. 아, 강대서 선수죠. 강대서 선수의 8프레임. 네, 구력 10년의 강대서 선수입니다.
자, B조 경기. 네. 자, B조 경기는 대전광역시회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네, 나이스 커버.
자, 저희가 네, A조 경기가 마치고 대구팀이 승리를 하고 결승에 진출을 하고 경기도가 게임에 졌는데요.
자, 8프레임까지 진행이 됐죠. 네.
내려오실 때는 자가용으로 대구로 오셨는데 갈 때는 기차를 타고 가라.
네.
<laughs> 네.
네, 경기도 회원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네, 네.
경기 끝나고 나서.
그래서 네, 현장이 굉장히 웃음바다가 됐었는데, 네.
네. 장훈 선수의 9프레임 투구였는데요.
네.
네, 7개 핀이 넘어갔습니다. 장훈 선수는 이제 방사선사로서 정년이 얼마 남지 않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병원 생활을 이렇게 의미 있는 친선 경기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정말 이벤트네요.
그러네요. 우리 장훈 선수에게는 정말 더 큰 의미 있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인제대학교 부산 백병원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훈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네, 방금 장훈 선수도 그렇고 다수의 AB조, 다수의 선수들이 이곳 애니원 볼링장이 처음이죠.
네, 세 핀 잘 처리가 됐습니다.
오늘 일찍 오셔서 미리 조금 어프로치 상황을 컨디션을 좀 확인을 하긴 했지만 선수들이 자기가 연습하는 볼링장이 아닌 다른 볼링장을 갔을 때 가장 어색한 것이 어프로치 바닥이거든요.
그렇죠. 프레임.
네.
네, 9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박병창 선수입니다.
그리고 늘 내가 연습을 하는 볼링장이라도 매일매일 어프로치가 다르게 선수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저희가 공식 경기 전에는 반드시 엘리트 시합이든 생활체육 시합이든 연습 투구를 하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네. 자, 마지막 10프레임은 각 협회 회장이 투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협회에서는 윤주호 회장이 마지막 10프레임 투구하는데요.
네. 와우!
오! 네, 윤주호 회장은 구력이 33년 된 선수네요.
네.
와, 볼링 구력이 오래된 선수입니다.
지금 좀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laughs> 네.
역시 <laughs> 네, 아주 회장님이 진작 나오셨어야 되나요?
<laughs> 네.
지금 대전에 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와, 이 정도 실력이면 진작 좀 나오셔서 <laughs> 투구를 했더라면 경기가 어떻게 됐을까?
네. <laughs>
자, 구력 33년 차 윤주호 회장이 마지막 10프레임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였고요. 자, 두 번째 투구. 오!
와우! 더블입니다.
<laughs> 네, 지금 부산에서는 스트라이크 9프레임까지 하나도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마지막에 윤주호 회장이 스트라이크 2개를 쳤습니다.
네. 윤조 회장이 터키를 기록해도 네.
<laughs> 지금 이렇게 앞에서 보고 계시네요. 앞에서 <laughs> 흐뭇하게 회원들이 보고 계시는데, 우리 숨은 강자가 이렇게 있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윤주호 회장 마지막 투구.
와!
아, 회장님, 회장님.
네, 정말 회장님이십니다.
네, 회장님, 회장님, 우리 회장님. 네, 멋집니다.
입이 떡 벌어지는 지금. <laughs> 아니, 윤주호 회장님 진작 좀 경기를 하셨더라면 어땠을까?
네, 네. 아, 회장님.
지금 유일하게 3개의 스트라이크 남았는데 윤주호 회장이 3개의 스트라이크를 쳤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156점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네, 뭐 경기, 네.
구력 33년 차의 내공이 느껴집니다.
경기를 내주긴 했지만 멋진 마무리, 터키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자, 마지막에는 박희왕 회장입니다. 네, 대전협회에는 박희왕 선수가 회장인데요. 10프레임 첫 투구는 9핀 다운. 박희왕 선수는 구력이 없네요. 네, 하지만 많이 넘어갔습니다. 9개 핀.
네. 마찬가지죠. 저희 A조 경기 때와 마찬가지로 평소에 볼링을 많이 하시는 회장도 있고, 네. 자, 마찬가지. 자, 지금 투구인 회장은, 네, 이곳 애니언 볼링장의 볼로 투구를 합니다.
조심하셔야 되네요.
<laughs>
네, 살짝 이제 미끄러지면서 지금 핀을 놓쳤는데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대전협회는 197점으로 경기가 끝났고요. 그리고 부산협회에서는 156점, 185점이네요. 대전이 156점. 이렇게 해서 B조 경기에서는 대전협회 소속 선수들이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